엘에이치에서 조성한 정서진 공원은 인천 청라국제도시의 대표 공원 중 하나입니다. 이 공원은 청라호수공원에서 흐르는 물을 서쪽으로 흐르도록 만들었고, 공원의 중심에서 동서남북으로 흐르는 물길을 따라 다양한 코스로 산책할 수 있습니다. 사파이어 조각광장을 중심으로 쉼터와 공연장, 공원 시설이 다양하게 있어 도심 속에서 휴식과 문화, 스포츠와 레저를 모두 다 즐길 수 있는 복합 공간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요. 이쪽에 지금 한 바퀴 커널웨이 쪽으로 한 바퀴 돌려고 좀 나왔거든요. 이 공원이 진짜 너무 좋아요. 저기 물줄기도 계속 이어져 있고 옆에 공원도 너무 예쁘게 꾸며져 가지고 정말 계속 와도 와도 너무 <laughs> 좋은 것 같아요.
푸르렀던 여름이 가고 정서진 공원에도 가을이 왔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가을은 속삭이듯 다가와 아쉬움을 남기고 떠나는데요. 정서진 공원에서 떠나가는 가을을 만끽해보겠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는 우리 주위에 멋지고 아름다운 공원을 많이 조성했습니다. 서울, 경기, 인천을 비롯해 전국으로 뻗어있는 멋진 공원들 아직도 안 가보셨나요? 이번 주말에는 사랑하는 가족들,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방문하는 건 어떠세요?